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다육화분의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너무너무 이쁜 신발분부터 시작해서요. 또 새로운 신상 화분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 와, 이게 실화야 하는 <laughs> 정도의 네, 화분 네, 특, 득템할 수 있는 아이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감동맘과 함께 달려가 볼까요? 네, 감동다육 화분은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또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합니다. 자, 앞에 보이는 일 번 화분, 네, 신발 화분이죠. 세트부터 시작할게요. 네, 어제 들어온 따끈따끈한 화분입니다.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요 신발 화분인데요. 옆에 꽃이 하나가 포인트로 딱 되어 있는데 너무 멋스럽게 되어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렇게 세트로 같이 갈 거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이들 다 가서요. 세트 금액 칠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잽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외경으로 제가 한번 재볼게요. 구 점 오, 내경으로 쟀을 때는 팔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렇게 갈 거예요. 너무 이쁘죠? 옆쪽도 한번 자세히 보면 이렇게 멋스럽게 되어 있어요. 네. 다음은 이 번 세트 갈게요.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는 또 색감 요렇게 <laughs> 이렇게 은은하면서 이렇게 이쁜 색깔로 이렇게 또 세트를 구성해 봤고요. 이 번 세트도 마찬가지인 아이들이에요. 네, 센치 크기 비슷비슷하고요. 금액은 칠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 가로 구 점 오, 내경으로 쟀을 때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 재볼게요. 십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 십 센티미터 비슷비슷하네요. 네, 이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삼 번입니다. 삼 번 화분은 또 요렇게 두 세트 갈 거예요. 얘네들도 세트 금액 똑같습니다. 센치도 비슷비슷한 아이들. 네, 다음은 사 번입니다. 사 번 화분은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너무너무 이뻐요. 그쵸? 얘네들은 세트 금액, 금액 똑같고요. 크기도 비슷비슷합니다. 자, 외경으로 한번 쟀을 때 구 점 오, 내경 쟀을 때는 약 팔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은 오 번입니다. 오 번 화분. 네, 삐에로가 좋아. 뿜빵빵. 네, 삐에로 등장해줬어요. 새로 나온 신상 화분인데요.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한 소녀. 이쁘죠? 부케 꽃다발을 들고 있는 너무 깜찍한 화분이에요. 이 화분 정말 없어서 못 팔았던 화분이 드디어 다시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 나온 신상 화분인데 삐에로예요. 하, 정말 해맑고 귀엽지 않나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남자애 하나 이렇게 세 개 세트로 묶었어요. 이렇게 오만 원 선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두 개면 사만 원이잖아요. 그렇게 세 개 맞춰가지고 이렇게 육만 원 구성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구 점 삼 센티미터 외경으로 재고 있습니다. 어, 팔 점 칠 센티미터, 어, 요런 화분들은 짜잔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 쟀을 때는 약 십 십 점 삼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제분이기 때문에 크기 차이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는 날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육 번입니다. 네, 아, 너무너무 하세요. 이렇게 낙엽과 나무를 연상하게 하는 요 화분인데요. 요 화분이 개당 가격 금액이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희는 또 저렴하게 세트로 묶어서 판매해볼까 하고요. 세 개가 갈 거예요. 색상을 랜덤 갈 거고요. 세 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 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약 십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여기 또 세 개 보면 색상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랜덤 섞어서 다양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네, 칠 번입니다. 소쿠리 화분이죠. 네, 소쿠리 <laughs> 너무너무 멋들어져요. 네, 요런 화분에다가 또 이쁜 다육 아가 심으면 어떨까 싶고요. 색상은 여기 보이는 다양한 색상이 있는데 여기 좀 다른 좀 밝은 색상도 있습니다. 요런 거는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고, 얘네들 수제분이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까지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 기준으로 해서 십 점 오 센티미터, 요 화분 외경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 화분은 이렇게 갈 거예요. 구성 괜찮죠? 네, 이쁜 화분 요렇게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으로 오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뒷다리는 다 떼고 가요. 자, 요런 화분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외경으로 쟀을 때는 팔 센티미터 가까이 나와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요런 화분들도 센치 한번 재볼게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 쟀을 때 십 점 오 정도. 자, 요 화분 쟀을 때는 어, 십이 정도 나오네요. 다섯 개 묶어가지고 오만 원에 드릴게요. 아마 얘네 인기 많아서 금방 빠질 것 같아요. 요렇게 두 세트 있습니다. 여러분 빠르게 주문 주세요. 다음 갑니다. 다음은 구 번이고요. 여기서부터 가는데요. 요렇게 네 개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개 가가지고 원형 두 개, 사각 두 개 요렇게 넣어봤어요. 세트 금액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대부분 십삼, 십이 점 오, 십사, 네, 십일 점 오, 높이는 십이 정도 나오네요, 여러분. 그쵸? 십일 정도 되, 아이도 있고, 구 번에 네 개 묶어서 랜덤으로 이쁜 아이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 번이고요. 네, 도양 화분이에요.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화분인데요. 요 화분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 번, 십 번 다섯 개 묶어가지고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화분은 요렇게 세 개 묶어봤어요. 와, 얘네들도 이렇게 세 개 묶으니까 정말 이쁘네요. 어, 세트 금액이 오만 사천 원인데요. 오늘 하신다면 그냥 오만 원에 아주 깔끔하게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 외경 쟀을 때 십육, 내경으로 쟀을 때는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화분이고요. 요렇게 한번 묶어봤습니다. 세트 금액으로 육만 원이에요. 개당 삼만 원짜리인데요. 근데 오늘 하신다면은 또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이쁜 꽃이에요. 꽃이 요렇게 있는데 한 송이 꽃인데도 아주 분위기 있죠, 여러분. 이렇게. 그리고 하나 더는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짜잔 십육, 내경 센치 쟀을 때 십사 점 삼 센티미터, 요 화분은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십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삼 점 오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십이 번까지 만나봤어요. 짜자잔. 네, 여러분. <laughs> 저희 실장님께서 요 이쁜 화분에다가 이쁜 다육이를 심었다고 합니다. 요 이 다육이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여기 있네요. 네, 백봉이라는, 네, 백봉이라는 다육인데요. 아, 너무너무 이쁘게 잘 자랐어요. 여기 아래쪽에도 이렇게 자라가지고 너무 이쁘게 자라고 있는 요런 화분, 아이인데 이렇게 멋들어지는 화분 다 심어놓으니까 아주 근사하지 않나요? 그렇죠? 아주 근사합니다. 자, 요 화분에다가 심어봤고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멋지죠? 아, 그리고 저희, 어, 또 한 분 이렇게 저희 고객님, 예, 연락이 오셨는데, 어, 지금 딱 감동다육 화분 이번에 알게 돼서 정말 정말 아쉽다고 지금이라도 구독해놨으니까, 어, 많이 구매를 하겠다고 연락 주신 분이 계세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키핑을 지금 하고 있는데 옆에 이모님들한테 <laughs> 많이 많이 소개를 해주셨다고 해요. 아유, 제가 뭐 <laughs> 너무너무 감사해서, 네. 여기 지금 방송에서나마 다시 한번 감사의 <laughs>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아가가 있고, 자, 십삼 번. 그래서 여기 세트로 한번 묶어봤어요. 요렇게 세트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 개당 칠만 원짜리죠. 십사만 원인데 오늘 하신다면 십이만 원에 또 이만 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각인데 아주 깔끔하죠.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십삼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화분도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화분도 개당 칠만 원, 십사만 원짜리 오늘 하신다면 십이만 원에 이만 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는 십삼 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오 번이죠. 십오 번은 짜잔, 네, 양이분 가도록 할게요. 얘네 세 가지 제가 한번 구성해 봤고요. 위쪽은 사각인데 앞쪽은 요렇게 둥근 형태로 돼 있는 요 이쁜 화분, 요런 아이들이 요즘 잘 나가요. 네, 요렇게 세 개 이렇게 묶어봤어요. 요 화분이 이만 원짜리예요. 그래서 세 개 묶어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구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는 십 점 오, 요 화분은 네, 구 점 삼 센티미터. 높이 잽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요 화분은 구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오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십육 번입니다. 꿀꿀꿀꿀. 네, 꿀꿀인데요. 어, 얘네들, 어, 세트로 요렇게 하면 사만 원이에요. 그러나 오늘 하신다면은 또 오천 원 할인을 해서 세트 금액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요렇게 그대로 두고 두 개 합쳐서 같이 센치 쟀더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높이 재기가 조금 힘드니까 꿀꿀아 잠깐만 앞으로 나와보렴. <laughs> 잠깐 앞으로 이렇게 내놓고 찍도록 할게요. 높이 쟀을 때는 약 칠 센티미터, 앞쪽에서 쟀을 때는 약 팔 센티미터, 자, 여기서 여기까지 쟀을 때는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세트로 함께 가도록 할게요. 또 할인된 금액에 여러분 좋은 득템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십칠 번입니다. 짜잔! <laughs> 네, 요 화분이에요. 정말 사랑 많이 받았죠. 오늘도 아마 많은 사랑을 받지 않을까 싶은 아이고요. 장독이 앞에 이렇게 있고 이쁜 아이들 두 명. 여기는 참고로 배수구멍 없습니다. 그리고 여긴 배수구멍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요 화분 개당 삼만 오천 원에 또 저희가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이 원래 정상 금액이 사만 원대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희는 할인을 해서 무조건 드릴 거예요. <laughs> 가로 센치 쟀을 때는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그냥 놓고 봤을 때는 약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십칠 번까지 만나봤어요. 네, 십팔 번입니다. 열여덟 번이고요. 오늘은 또 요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 화분 개당 가격 금액이 어, 이만 원짜리 화분이에요. 요 화분 하나 하고요. 요 화분 두 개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화분 세 개. 요렇게 해가지고 어, 그냥 오만 이천 원인데 끝다리 떼고 오만 원에 깔끔하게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경으로 센치 잽니다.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런 화분 외경 쟀을 때 십일 점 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화분은 짜자잔. 네, 아이고 색감도 좋고 너무 이쁘네요. 자, 요 세트가 끝나면 색깔 랜덤 갈 거고요. 십구 번 총수량 여섯 개가 함께 해서 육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화분부터 센치 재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내경으로 쟀을 때는 구 점 팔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뒤쪽에 넓은 화분 센치 쟀을 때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는 십일 점 오, 높이는 열여덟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구 번 세트 육만 육천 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이십 번 세트입니다. 이십 번 세트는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나 화분이에요. 요 화분은 정말 정말 사랑 지금 많이 받고 있는 화분이고요. 네 개 묶어서 세트로 오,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가 약 십삼 센티미터 외경으로 쟀을 때입니다. 높이 쟀을 때는 구 점 오, 뒤쪽에 사각 한번 볼게요. 가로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 번에 네 개 묶은 금액입니다. 육만 원. 다음 갈게요. 다음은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화분. <laughs> 네, 너무 사랑 많이 받고 있어가지고요. 말이 필요 없는 아이들이고요. 세트로 갈 거예요. 자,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세 개. 세 개가 가면서 밑에 밑판까지 총 네 개 요렇게 가가지고 세트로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짜잔 어, 외경으로 쟀을 때는 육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아이도 있고 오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아이도 있습니다. 내경으로 쟀을 때는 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 쟀을 때는 육 점 오 정도. 자, 그리고 아래쪽 밑판 쟀을 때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 보이는 빨간 색상, 꽃 색상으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요런 화분들은 네, 보라 투톤, 네, 보라입니다. 그리고 네, 노랑 투톤, 그리고 노랑도 있고요. 그리고 네, 핑크 투톤, 그리고 빨강 투톤 하겠습니다. 뒤쪽에 네, 주황입니다. <laughs> 네, 다음 가도록 할게요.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화분은 요렇게 네 개 구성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금액 개당 가격 삼만 원짜리 아이들 십이만 원이고요. 오늘 하신다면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재볼게요. 쟀을 때는 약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 센치 쟀을 때는 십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읍내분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 화분은 네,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얘네들 원형으로 갈지 사각으로 갈지 랜덤 가도록 하겠습니다. 색상도 여기 보이는 세트가 끝난다면 랜덤 갈 거고요. 어, 얘네들이 요렇게 하면 육만 삼천 원이 나온다고 해요. 그러나 오늘 하시면 오만 오천 원에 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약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원형 기준으로 십오 센티미터, 외경 재고 있습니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요 화분 높이 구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이십삼 번 여섯 개 묶어서 네, 오만 오천 원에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 화분은 네, 요렇게 생긴 너무나 이쁜 토호분인데 얘네들 개당 가격 금액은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토 아가가 있고 아래쪽 그리고 위쪽이 요렇게 생겼어요. 멋들어지죠? 자, 요렇게 생긴 화분. 자, 색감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것보다 더 많이 있는데 일단 두 가지만 데리고 왔고요. 외경으로 한번 쟀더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내경으로 쟀을 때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당 가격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네, 어, 빨강 투톤, 주황 투톤 마음에 드는 색깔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 화분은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어, 세트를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세트 금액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총 일곱 개가 가는 금액이고요. 얘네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이대로 쟀을 때 한 열여덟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요런 화분은 팔 점 이 센티미터, 자, 요 화분은 십 점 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높이 쟀을 때 짜장 구 점 오, 앞에는 약 칠, 높이 쟀을 때 칠 점 오에서 팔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십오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 화분은 짜자잔. <laughs> 아우, 얘네들 정말 오랜만에 등장해줬죠? 이십육 번이고요. 요 화분 십만 원이지만 오늘 하신다면은 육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아이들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들이고요. 가로센치 십일 점 오, 내경으로 쟀을 때는 약 구 점 오, 높이 쟀을 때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칠 번이고요. 예운분이에요. 예운분 다섯 개 묶어가지고 세트 금액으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 세트가 끝난다면은 색깔은 또 다양하게 랜덤으로 섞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가도록 할게요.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은 지갑분인데요. 네, 흑누리분이에요. 오늘 요렇게 두 개 구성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짜리 오늘 하신다면 사만 오천 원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 센치부터 재볼게요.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자, 외경으로 센치 쟀을 때는 십 점 오에서 십일, 높이 쟀을 때는 십사 점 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고 큼지막해요. 이렇게 넉넉하기 때문에 이런 화분들 어느 아이 심어도 이쁠 것 같고요. 철화 종류 있잖아요. 네, 어, 보헤미안 철화라든지 철화 종류 심어놔도 정말 멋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십팔 번에 두 개 묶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구 번입니다. 네, 토분으로 돼 있는 앞에 그림 너무 끝내주는 아이들 네 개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얘네들 정말 잘 나가죠. <laughs> 네, 세트 금액으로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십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십칠. 십칠 정도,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개가 함께 가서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다육아가가 너무 좋아합니다. 물 빠짐이 좋기 때문에 아주 다육이가 자라는 생장 조건에 맞는 화분들이기 때문이죠. 이십구 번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화분은 짜자잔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얘네들 세트 금액 해서 오만 원에 맞춰봤어요. 얘네들 좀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개당 칠천 원짜리인가요? 좀 사이즈가 큰 사이즈예요. 큰 사이즈를 요렇게 한번 묶어봤고요. 네, 이 멋진 해바라기가 두 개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개당 만 원으로 일괄 계산해서 저렴하게 드리는 아이까지 요렇게 묶어봤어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외경으로 재고 있습니다. 십일 센티미터, 요런 화분은 구 센티미터. 자, 요 화분 센치 쟀을 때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 한번 재볼게요. 십일 나옵니다. 요런 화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삼십 번에 여섯 개가 함께한 금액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화분은 요렇게 구성했어요. 네, 뚜어 화분 이제는 안 나오면 섭섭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로 한번 맞춰봤고요. 세트 금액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사각 센치 재볼게요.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 화분은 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구 점 오에서 구 점 오 정도. 자, 요 화분은 어, 좁네요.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센티미터. 자, 요 화분 센치 잽니다. 오 점 오 외경 길이 재고 있습니다. 네, 십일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구성 그대로 가도록 할게요.
네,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 화분도 이렇게 많은 구성이 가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가 화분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laughs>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요렇게 열 개가 간다고 합니다. 요렇게 세트 묶어가지고, 어, 저렴하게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은 십사 센티미터, 넓은 화분 쟀을 때는 십육 정도 나오고요. 자, 요 화분은 십삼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높이 재볼게요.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요런 화분 구 센티미터, 높은 화분 십삼 점 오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넓은 화분 있어요. 여러분 쟀을 때 열여덟 센티미터까지 나오니까요. 와, 창 심어 놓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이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삼십삼 번이고요. 요 화분은 요렇게 세트로 갈 거예요. 지금 제가 화면에 잡고 있는 아이들 요렇게 세트로 다 해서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이쁜 아이들 두 명 하고요. <laughs> 아래쪽에 밑판까지, 그리고 여기 문구도 있어요. 사랑해 라는 문구까지 이렇게 올려가지고 함께 드리도록 할게요. 센치 내놓고 그대로 재보겠습니다. 두 개 같이 쟀을 때 십칠에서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구 점 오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밑판 길이 쟀을 때는 십구에서 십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색상, 네, 노랑 투톤, 보라, 빨강 투톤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사 번이고요. 삼십사 번 화분 한번 잡아볼게요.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총 수량 한번 볼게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간다고 해요. 요렇게 열 개가 갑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십 점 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사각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자, 여기 직사각 형태 요 화분은 저희 진열기한은 조금 됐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면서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뒤에 보이는 롱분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자, 요런 화분은 십이 나오네요. 높이 쟀을 때 이십 나옵니다. 삼십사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 화분. 짜자잔. 네, 저희 실장님이 주말에 이렇게, 어, 놀지 않고 열심히 또 네, 식재를 하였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이렇게 푸짐하게 아예 심어 놓으니까 정말 멋들어지네요. 우리 여러분 요 화분, 어, 주문하신 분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렇죠? 요 화분 또 사진 있으시면 또 주시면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공유를 해서 나눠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너무너무 화사하고요. 이제 봄이 왔다는 느낌이 물씬 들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서요. 자, 그래서 요 화분 개당 금액이 여러분 십이만 원인 화분입니다. 그러나 또 오늘 하신다면은 금액을 팔만 원에 <laughs> 택배비 남기고 저렴하게 여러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네요. 이렇게 안에가 타원 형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밑에 배수 구멍이 세 개나 되어 있어요. 발도 아주 이쁘고요. 네, 이쁜 화분 데리고 가세요. 삼십오 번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개당 가격 사만 원인데 삼만 오천 원에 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할게요. 외경으로 쟀을 때는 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삼십칠 번이고요. 요 화분도 사만 원짜리를 삼만 오천 원에 할인된 금액에 갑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요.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은 전체적으로 면이 다 요렇게 멋들어지게 생긴 뒤쪽만 빼고 요렇게 아이입니다. 삼십팔 번은 사만 원짜리인데요. 오늘 하시면 또 삼만 오천 원에 할인을 해서 드릴 거고요. 가로 센치 쟀을 때 구 점 오, 높이 쟀을 때는 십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구 번입니다. 요 화분도 사만 원짜리인데 오늘 하시면 삼만 오천 원에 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전부분이 너무 멋지네요. 그쵸? 민들레인가요? 요 어떤 꽃일까요, 여러분? 생각, 상상에 맡겨보면서요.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외경으로 재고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다음은 사십 번입니다. 사십 번 화분도 멋있어요. 아주 멋있는 화분이죠. 그쵸? 요렇게 생긴 화분. 자, 얘네들 개당 금액은 삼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외경 쟀을 때 십 점 오, 내경은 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사십일 번이고요. 저렴한 화분 등장해줬어요. 우리 여러분들 저렴한 화분, 네, 실, 가성비 좋은 화분 좋잖아요. 그쵸? 사십일 번. 요 화분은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요 화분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가 가는데 요 화분이 사이즈가 조금 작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요. 요렇게 가서 세트 금액 그냥 깔끔하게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팔 점 오, 넓은 화분은 십 점 오 정도 나오고요. 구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도 있어요. 요 큰 화분은 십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낮은 화분은 구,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어쨌든 요 구성 요렇게 그대로 가가지고요. 세트 금액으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이 번입니다. 사십이 번 화분은 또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세트 금액으로 드릴 겁니다. 요 뒤에 한 아이가 더 숨어 있어요. 여기 큰 화분 하나 더 숨어 있고요. 요렇게 해서 총 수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뒤쪽에 있는 화분 하나 더까지 아홉 개 가가지고 그냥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합니다. 사이즈 십 센티미터 되는 화분도 있고요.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되는 화분도 있고요. 높이 쟀을 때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총 수량이 앞에 보이는 여덟 개랑 뒤에 보이는 아이 하나, 아홉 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감동맘과 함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도 꼭꼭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